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신차예상도 맛집 갓차입니다. 기아는 마침내 K7 후속 모델인 K8 외관 디자인을 최초 공개하였습니다. 갓차는 그동안 알려진 정보를 통해 K8의 디자인을 미리 예측해 왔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공개된 K8과 예상도를 비교해보고 외관 디자인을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갓차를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후 최신 예상도를 가장 빠르게 만나보시길 바랍니다. 그동안 갓차는 다양한 위장막 사진들을 통해 K8의 예상도의 정확도를 높여갈 수 있었는데요. K8의 다양한 스파이 샷을 제공해주신 무한질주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기아 K8은 기존 K7의 흔적을 찾아볼 수 없을 정도로 과감하고 대담한 디자인 변화를 보여주었습니다. 후드 아래에는 선명하게 새겨진 기아 로고가 눈에 띄겠고요. 가운데 tiger nose 그릴은 훨씬 더 거대해졌으며 내부에는 다이아몬드 패턴이 고급스럽게 자리 잡았습니다. 방향 지시등 역시 다이아몬드 격자 형식으로 배치되어 독특한 인상을 주겠고요. 하단의 거대한 에어 인테이크는 차체를 좌우로 넓어 보이게 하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측면 바디는 볼륨감이 우아하게 자리 잡혀 있고요. 헤드램프에서 시작한 캐릭터 라인은 테일 램프 끝까지 긴장감 있게 이어지겠습니다. 예상도는 갓차, 신차 살 땐 개차. 지금 신차 할인 정보 앱 개차를 설치하시고 구매 상담 신청 후 추천 코드에 갓차를 입력해주세요. 차량 구매 시 특별한 상품을 드립니다. 후면의 테일 램프는 마치 아우디 모델을 연상하게 하는데요. 테일 램프는 수평으로 길게 이어져 미래지향적이고 역동적인 인상을 주겠습니다. 후면의 범퍼 역시 볼륨감이 강조되면서 우아한 디자인의 디테일을 강조하겠습니다. 기아 K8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럼 저는 새로운 예상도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예상도 맛집 갓차였습니다. 감사합니다.